구독해. Yes. 오키도키요.
다른 거. 아, 바로 옆에 같이 떨어진 새끼 있다. 아, 저 시작하자마자 싸우게 생겼네. 바지를 굳이 뭐. 그렇지, 가방. 가방 좋다. 가방, 가방. 뭐야, 뭐야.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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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여, 진짜. 오지마. 와! 와! 아! 아, 개새끼야! 이씨. 새끼가? 어? 너무 빠르잖아! 야, 저, 아, 아, 뭐야. 미친, 야, 미친. 팝콘이 뭐야. 오케이! 1kill! AKM. 야, 오, 씨. 야, 저 새끼 뭐야. 아, 총알! 아! 장전 안 해놨어. 아. 아. 아, 내 차! 아, 내 차, 씨. 야, 눈 뜨고 코 베이듯이 눈 뜨고 차 털렸네. 아, 점점 아프다. 야, 죽겠다. 큰일 났다. 안 돼! 아, 죽었어! 파밍 눈물 납니다. 예? 점프. 아! 엄마! 엄마! 깜짝이야! 개새끼야! 어디야, 이 쌍놈 새끼야, 씨! 어디야? 어머, 너무 놀래라. 어머, 이 쌍놈 새끼, 어디야? 어머! 어머, 깜짝아. <laughs> 대놓고 돌아다니면 위험한데. 어? 야, 저기. 저기 있어. 괜히 쐈나? 쏘면 내가 질 것 같은데? 지금 쟤랑 나랑 지금. 아니, 보여, 나도 쟤가. 근데 지금 싸우면 내가 진단 말이야. 내가 왜 쐈지, 총을? 제발, 제발. 아니야, 일로 오지 마, 제발. 이거 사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사람 아니야.
어디 갔어? 야, 이 정도면 내가 승산 있다. 가자. 가자. 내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, 이 정도면. 지금 몇 발 맞췄다고? 그래서 지금 붕대를 쓰고 있을 거라고? 야, 이 새끼야! 아! 이거 권총으로 이겼어. 나도 드디어 문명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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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야! 아, 어디야! 어디야! 어딘데? 아, 미안해. 잠깐만. 잠깐만, 진짜 내가 미안해. 잠깐만. 내가 잘못했어. 잠깐만. 내가 진짜, 아니야. 한 번만 살려줘. 나 진짜 차 한 번만 타보자. 잠깐만. 자, 진짜, 진짜 미안해. 내가 진짜, 아, 진짜, 진짜 미안해. 잠깐만. 잠깐만. 그렇지. 아! 어디야! 어딘데? 어디냐고? 평화롭게. 야, 자기장 온다. 아, 그래, 씨, 몰라. 어. 야, 씨발, 내가 죽어도 너는 자꾸, 아, 죽었어! 아! 아이고. 야, 이것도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 마탱이 간 건가? 어, 여기 탈 수 있다.
어, 뭐야?
어, 야, 뭐야, 총 잘못 주운 거 같다. 총알이 없다. 어, 야, 야.
어, 야, 씨. 깜짝아.
야오.
<laughs>